말씀, 성령의 불기둥의 말씀을 전해주신 존경하는 우리 휘정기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회장님 또 귀한 말씀, 또 우리 봉자 장로님, 정말 이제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성 지도자이십니다. 감사드리고요. 지금 우리는 혼돈의 역사 속에 지금 살아가고 있죠. 코로나로 말미암아 엄청난 그런 고통과 아픔과 또 억압이 있었습니다. 역사를 이렇게 얘기하죠. 역사는 도전과 응전의 연속이다. 계속해서 도전하는 세력들. 우리는 그것이 사탄의 역사인 걸 잘 압니다. 그 사단의 역사에 대한 그런 응전, 어떻게 응전하느냐가 바로 역사의 흥망성쇠를 이루었다. 아놀드 토인비가 한 얘기입니다. 제가 코로나 때 참 어려운 시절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제가 마음속에 이런 그 한이 맺혔, 한. 이게 도대체 뭔데 100만 분의 1mm 그 작은 바이러스가 하나님보다 더 크냐? 그래서 화딱지가 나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이제 싸움을 했습니다. 오미크론이든지 무슨 델타든지 아니면 이걸 이용해서 배후의 역사하는 이 거대한 악의 세력들과의 전쟁이다. 그렇게 이제 저도 선포를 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때 제가 재작년도에 부천시 기독교 총연합회 총회장을 할 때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배도 드릴 수 없고 부활절 예배 못하고, 그러나 저는 도전을 하기 위해서 선포하고 싸운다. 그리고 부활절 연합 예배, 거리 집회, 모든 행사 다 했습니다. 그러다 이제 욕도 많이 먹고, 그러다 이제 코로나 또 걸리기도 하고, 그래서 또 고생도 하고 그랬지만 또 하나, 제가 백신을 안 맞겠다. 그건 제 한이 맺혀 싸우기 위해서 누군가 <clears throat> 이 영적 전쟁에, 이 사탄과의 전쟁에, 바이러스와의 전쟁에, 거대한 악의 세력과의 전쟁에 누군가 싸워야지, 도전에 응전을 해야지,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 하고 백신도 맞지 않고 얼마나 많은 날을 부르짖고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아멘. 아멘.
저는 몽골 선교 출신입니다. 2005년도에 한국에 들어와서 2006년도에 개척을 하고 세계 선교를 40개 나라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너무 괴로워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다가 결판을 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다가 2022년 작년 5월 달부터 하나님이 문을 여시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5월 달부터 첫 집회가 파키스탄 집회로부터 시작해서 6월 달에 이스라엘, 7월 달에 몽골, 8월 달에